아, 그래서 남은 기간 우리가 토요일 날 시험 보잖니. 그죠? 토요일 날. 근데 내가 강추하는 거는 일요일까지는 다른 영역 쭉 해오세요. 지금부터라도 좀 정리 좀 해. 정리라는 게 그냥 한번 쭉 훑어봐. 그냥 쭉 기본적인 것만 해왔던 거. 그래서 마무리. 그럼 월, 화, 수, 목, 수, 목, 금. 그쵸? 그래서 월요일 날 여행 가면 되겠네. 목요일 정도 들어오면 되겠네. 그런 마인드. 그래서 막 금요일 밤 되면요. 빨리 문제 풀고 싶어. 나 풀고 싶어. 이래야 돼. 근데 금요일까지 계속 문제를 푸는 사람이 있어. 막 보고 막 지쳐. 그래서 금요일, 토요일 날 억지로 시험이니까 가긴 가는데 한 1, 2교시 되면요. 이제 뇌가 이제 정지가 돼. 전날까지 하도 굴려놔가지고 뇌를 휴식해놔야지. 이때 팡팡 돌아가게 해놔야 되잖아. 근데 이때까지 너무 돌려놨어. 나중에는 지쳐 스스로가. 그쵸? 그런 상황이 많이야. 이거 시험 봐본 사람은 알 거야. 나중에는요, 잘 보겠다는 생각도 없어. 아, 끝까지 버텨보자. 배도 고파. 화장실 왜 이렇게 가고 싶어? 평상시 안 그랬는데. 막 별 생각 다 하는데, 내가 뭐 하지? 왜 이렇게 집중 못하지? 그래서 짜증나. 막 안 되는 거야, 거기서부터. 막 말리는 거야, 그냥 계속. 이해됐습니까? 최고의 이때 막 문제 풀고 싶은 욕망이 막 나올게 무조건 쉬어줘야 돼. 쉬어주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내가 항상 마지막 미리 얘기해 줄게. 내가 요 나를 사랑, 김유석을 사랑하라 그래요. 왜? 계속 내 생각을 하면 내가 했던 말이 생각나잖아. 그렇잖아요. 내가 설마 하잖아요. 뭐 항상 내가 너무 재밌는 게 나한테 와. 그럼 내가 좀 잘 나온 거 줄게. 학원 홈피 이런 거 10년 전 사진 그런 거 다운받아가지고 책상에다가 붙여놓고 잘 때 위에다 붙여놔요. 가방에다 들고 다녀요. 왜냐면 그게 사진 뭐 내가 잘생겨서 그걸 봐야 내가 했던 말, 내가 뭐해 막 이런 게 떠올린대. 그렇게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전화해보니까. 자기만 그런 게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특별 브로마이드를 하나, 굿즈, 김유석 굿즈를 하나 만들어야 되나. 농담이고. 그 정도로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더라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냥 하는 소리니까 김유석 아 그냥 노량진 아 또 저런 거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한마디 한마디 내가 했던 말들이 얼마나 귀중한지 소중한지를 본인이 경험상 알기 때문에 다 기억하려고 계속 보고 생각해야만 기억나니까 그렇게까지 절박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마디 한마디 자꾸 더 주려고 했던 게 그런 사람들 때문에. 그런 사람들. 요거 되게 중요해. 요거. 그리고 이때부터는 컨디션 완전히 아침형 인간 똑같지만 이게 점수 5점 올라가. 다른 책 하나 보고 그런 게 아니야. 요때는 이거 만드는 거야. 이거. 이해됐습니까?
초수는 조금 제외야. 초수는 한 요때까지. 요거 초수는 요거, 초수는 요거. 3일은 쉬어줘야 돼. 여유 있게 좀 이제 큰 그림 두고 단어 계속 보고 언어 막 끌어올리고 막 해야 돼. 초수는 요거. 초수 이상 그 다음부터는 진짜 일요일까지. 자, 그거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시험 봐본 사람은. 그러니까.